무공해는 물론 교통비도 절약되고 건강도 챙길 수 있어 각광을 받고 있는 자전거. 하지만 자칫 잘못하면 큰 부상을 입기도 해 주의가 필요합니다. 안산시는 시민이 보다 안심하고 자전거를 탈 수 있도록 자전거 보험에 가입했습니다.
그동안 출퇴근용으로 자전거를 타곤 했었는데요. 이렇게 시에서 자전거 보험에 가입을 해주셔갖고 좀 더, 좀 더 안심하고 탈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습니다.
안산시에 주민등록을 둔 시민이면 누구나 전국 어디에서 자전거를 타다 사고를 당하면 보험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.
안산시는 올해 무인공공자전거 시스템이 구축됨에 따라 공영자전거에 대해서도 보험에 적용 가능토록 하여 보험의 내실을 기했습니다.
보험 기간 중 자전거 교통사고로 사망했을 때는 최고 사천오백만 원, 또 사 주 이상 진단을 받은 경우 최고 육십만 원을 지급하고 자전거 운전 중 타인을 사망케 할 경우 피해자 일 인당 최고 삼천만 원 한도 내 처리금이 지급됩니다. 안산시는 이번 보험 체결로 자전거 이용 부담을 덜어줘 자전거 이용 활성화에 크게 앞장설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. 안산시 뉴스 김은혜입니다.